그 최소 투입으로 최대 성과를 도출을 할 수 있어야지 됩니다. 자, 총 오 단계로 나누어져 있고요. 제가 하나씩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단계는 소프트웨어 담당 부서 그리고 담당자 지정입니다. 이거는 다들 되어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관련 자료를 담당 부서로 이관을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개인별, 부서별로 구매한 소프트웨어가 있으면 중앙으로 다 취합을 하셔야지 되는 겁니다. 자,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정책 그리고 규정을 이제 수립을 하는 건데요. 전사적으로 구매하는 오피스라던가 백신 소프트웨어, 오에스 제품들 이런 것들은 언제 어디에서 구매를 할지, 또 개인별로 부서별로 필요하다고 요청을 하는 경우에는 어떤 프로세스를 거칠지, 그리고 징계에 대한 내용들을 저는 포함을 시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내가 어떻게 같은 동료를 어, 처벌할 수 있겠어 라고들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요. 장기적으로 보면 이 처벌 규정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마 그 이 처벌 규정이 없으면 이거를 잘 지키려고 노력하는 직원은 본인이 바보가 됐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내용은 그 조직 내 분위기에 따라서 정하시면 되는 거고요. 어, 이 처벌, 저희 고객사 같은 경우에는 한 번 위반을 하면 탕비실 청소를 시킨다던가 아니면 구두 경고, 그리고 두 번째 위반을 한 경우에는 담당자 그 소속 부서에 장에게 통보를 한다던가 아니면은 세미나를 뭐 저작권법 아니면은 라이선스에 관련된 그런 교육을 듣고 보고서를 제출을 하게끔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시말서를 작성을 하던가 인사위원회에 회부하는 그런 그 조치들을 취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조사 분석인데요. 이게 사실은 소프트웨어 자산관리 프로세스에서 가장 중요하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회사, 우리 조직에 어떤 소프트웨어가 설치가 되어 있는지를 알아야지 어, 그 이후에 후속 조치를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자, 이거는 이제 대통령 훈령인 공공기관의 소프트웨어 관리에 관한 규정 중의 일부입니다. 첫 번째 줄 보시면요. 공공기관의 장은 연 일 회 이상 소프트웨어 관리의 실태를 점검하고 불법 복제 소프트웨어 등을 발견했을 때 필요한 조치를 해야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우리 조직에 어떤 소프트웨어들이 설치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고, 그리고 아까 일 단계에서 그 보유 라이선스들 다 중앙으로 취입을, 취합을 하셨잖아요. 그것들을 전부 다 list up을 하셔야지 됩니다.
그리고 보유 라이선스를 작성을 하실 때는 저작권 서명, 소프트웨어, 그리고 구매 수량 이런 건 기본적으로 작성을 하실 테고요. 구매 방법도 저는 작, 적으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예전에 박스형 포장 제품이 있었을 때, 그리고 이제 라이선스로 구매했을 때랑 그 박스형 포장 제품과 라이선스로 구매할 때 어, 설치 그 대수가 다르다던가 아니면은 설치할 수 있는 하위 버전이 다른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구별하기 위해서 구매 방법도 적으시고요. 시작일, 종료일, 유지보수일 당연히 적으셔야 되고, 신규 소프트웨어인지 갱신하는 건지 체크하시고, 그리고 할당 부서, 그리고 어느 직원에게 할당되었는지까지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회사의, 우리 조직에 어떤 소프트웨어가 설치가 되어 있는지 여부가 파악이 되었으면 거기에 보유하고 있는 라이선스와 비교 분석을 하시고요. 그를 통해서 업무상 필요한 소프트웨어가 있으면 당연히 구매를 해야 될 거고요. 필요하지 않은 소프트웨어라면 이제라도 삭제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변경 조치가 있는데요. 이것도 굉장히 많은 조직에서 헷갈리시는 거예요. 에디션 그리고 버전 같은 거를 굉장히 많이 헷갈리시는데요. 한 예를 들어보면 우리 조직에서는 더 비싼 어, Professional Edition 구매했으니까 이거보다 저렴한 스탠다드 에디션 설치해도 문제 없겠지라고 하시고 그렇게 그 에디션을 맞지 않게 사용을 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경우는 전부 라이선스 위반이라고, 거의 다 라이선스 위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에디션이 다른 경우는 저작권사에서는 이걸 각각 다른 제품으로 보기 때문에 이건 굉장히 에디션은 잘 맞춰서 사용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이제 교육 유지 단계인데요. 저는 가장 중요한 게 정기적인 불법 소프트웨어 사용 예방 교육을 하셔야지 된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음, 일단 그 담당자분들께서 이런 교육을 받으시고 돌아가셔서 직원들에게 직접적으로 전파 교육을 해주신다거나 아니면 메일이나 게시판 등을 활용을 해서 교육을 해주시는 것도 방법이겠지만요. 어, 직원들은 다 각기 수준이 다르고 받아들이는 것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 직원은 한 번만 들어도 다 알아듣고 이해를 하지만 어떤 직원은 세네 번 이야기해야지만 그거를 이제 그때서야 이해하기 시작하는 직원들도 있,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저희 협회에 이제 sweeper라는 툴이 있는데 거기에서 이렇게 무료로 교육과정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교육들을 들으신 다음에 바로 이어서 이렇게 소프트웨어 사용 서약서 같은 것도 받으시면 한 번에 양벌 규정에 대해서 좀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이티 관련 정보를 더 얻고 싶으시다면 굿모닝 아이텍을 검색하세요.
Cloud and 인프라, 에이아이 and 빅데이터, 매니지먼트, 그리고 정보보호 솔루션까지 최고의 품질과 서비스, 검증된 기술력을 가진 굿모닝 아이텍의 최신 아이티 관련 정보를 홈페이지, 유튜브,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링크드인에서 직접 확인하세요. 구독, 좋아요까지 눌러주는 건 센스! 고객의 신뢰를 기술력으로 보답하는 굿모닝 아이텍. 지금 바로 연락하세요.